Hi요! 여러분, 제가 오버워치의 세계를 알아버렸습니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팀플의 힘으로 99% 점령이 돼 있는 거를 제가 궁을 써서 그 점령지의 애들 다 폭파시켜버리고 이기는 그런 희열. 순종아! 순종아, 지금 그러면 안 된다. 저희 엄마가 커피 사다 주기로 했습니다. 저희 엄마 여기
세수나 하고 좀 계시죠?
여기 있습니다.
세수.
아이, 집에선 세수하는 거 아니야. 물 아껴야지.
시간이 지금 3시 16분이야.
아이, 물을 아껴 써야 돼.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야. 엄마가 커피를 사다 주고 샤워기를 달아야 돼가지고 지금 아저씨 오셨는데, 야, 하지마, 조용히 해. 이리 와. 혼자 커피 쏟으면 큰일 난다. 순종아, 이리 와. 아이고, 여러분, 아이고, 저는 운동을 다녀왔는데 공복에 운동을 했더니 너무 힘든 것 같네요. 공복에 운동을 해야 지방이 잘 탄다고 해서 그랬더니 그건 자고 일어났을 때 효과가 좋은 거고, 저녁에는 오히려 조금이라도 먹고 운동을 해야 끝나고 나서 배고파서 막 식욕 폭발해서 더 먹고 이런 걸 좀 방지할 수 있다고 해요. 요거는 또 처음 알았네요. 이것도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갔다 와서 티라미수 있는 거 조금 먹고 이거 먹고, 두부 쉐이크가 디톡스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나는 좀 얼굴이 되게 잘 붓는다, 이렇게 살이 찌고 이런 걸 떠나서 얼굴이 일단 너무 붓는 게 고민이고, 다리도 좀 붓고 막 잘 붓잖아요, 사람들이. 그렇다 하면은 이거 한 2, 3일만 드셔주면은 굉장히 몸이 가벼워져요. 그래서 좀 일하기도 더 좋아지고 움직이는 것도 좀 가벼워지고. 목욕해야지. 여기가 저의 러쉬 존이에요. 러쉬에서 선물로 주신 것도 있고 제가 영국에서 많이 사온 것도 있고, 이건 한국에서 산 거고, 오늘은 뭘 해볼까? 이거는 버블인가? 순종아, 넌 안 돼. 자, 이거는 제가 영국에 같이 갔던 단톡방에 여쭤보니 버블바라고 하고 이름은 크리미 캔디라고 합니다. 달콤한 냄새 난다. 그리고 딱 맞고 얘를 좋아. 이렇게 해야 거품이 잘 납니다. 나이스. 아주 좋아.
이렇게 해도 되지만 메이크업 촬영을 마쳤습니다. 순종이 난리 났네. 신났다. 야! 야야야야야. 야!